애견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진회 대표입니다. 찬미 자견이 오늘 30일이 되는 날입니다. 오늘 좋은 일이 되게 많습니다. 오늘 재판을 받았는데 제가 무혐의 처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강아지 한 마리가, 강아지가 아니고요. 제가 그 종빈견 한 마리가 울타리를 탈출을 했는데 이게 머리가 너무 좋다 보니까 잡히지를 않습니다. <laughs> 근데 오늘 자진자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찬미가 자견들이 30일 되는 날입니다. 애견인 여러분께서 내눈박이를 많이 이제 키우고 싶어 하십니다. 내눈박이를 많이 키우시고 싶어 하시는데 내눈박이가 다 같은 내눈박이가 아닙니다. 그 순수 토종진돗개도 다 같은 순수 토종진돗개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 과거에 진도 현지에서 1000마리의 개가 있으면은 150마리가 통골형 개, 팔각형 두상, 지금 충진의 개들과 같은 그런 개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개들이 부잣집으로 분양이 되고 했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제 요거 저희 그 블랙탄도 그 이제 블랙탄 4마리, 백호 1마리가 있는데 또 이제 타나가 블랙탄 2마리가 났습니다. 각 단계가 다 틀립니다. 각 단계가 어떻게 다 다르냐. 진돗개는 제일 중요한 게 무엇보다도 순수 토종 진돗개냐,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윗대에 얼마나 좋은 개들을 혈통을 가지고 있냐, 이것도 중요하고요. 근데 이제 그 내는박이를 여러분께서 분양을 받으셨는데 혈통이 고정이 안 되면은 충진에 의해서 한 마리 받아서 윗대를 모르는 개하고 번식을 해서 새끼를 빼내면은 절대 고정된 혈통, 우리가 요구하는 표준의 개가 되질 않습니다. 요 개들은 아주 혈통이 고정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키우면은 여러분이 추구하는 외형적인 멋을 충분히 욕구를 만족시키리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이제 블랙탄이 다 같은 블랙탄이 아니고, 블랙탄도 보면은 이제 모질이 짧거나 눈 위에 이제 점이 있는데 그게 이제 탄점이라고 합니다. 탄점이 작으면 안 되고, 또 이제 황탄 이렇게 이제 황구, 그 모견이나 부견이 백구일 경우는 이제 거의 백탄에 가까운 뭐 삼중탄, 삼중탄이라는 것은 아이보리, 그다음 백색, 황색이 삼중으로 이렇게 이루어진 그 블랙탄이 삼중탄이라고 하는데, 블랙탄하고 블랙탄하고 교배하면은 어떤 황탄의 그 고유한 색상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블랙탄하고 황구를 한 번씩 교배를 해주는 게 이상적이지 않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요거 이제 윗대에는 황구도 있기 때문에 색상이 이쁘고, 이제 잘 빠진 그 황탄의 탄점이 아주 규정된 크기로 돼 있고, 진돗개는 꼬리가 중요합니다. 꼬리가 장대꼬리로 아주 이쁘게 올라가 있고, 뭐 귀 모양, 귀와 귀 사이에 그 간격, 이마가 도톰하니 이제 널찍하니 사발을 얹어 놓은 것처럼 잘생겼고, 아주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이제 성품이 중요합니다. 여기가 말씀드리지만은 요 한쪽이 2m 공간의 헨스가 3장, 4장입니다. 이게 넓은 공간, 또 옆 공간도 트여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제 30일 되면은 한 25일 되면 밖에서 활동을 하는데, 이렇게 나와서 자연스럽게 이제 엄마하고 활동하면서 좋은 성품을 가지게 됩니다. 아이고 귀여워라 너.
어? 너 나랑 놀고 싶으냐? 어? 이게 이제 싸우기도 하고 뛰놀기도 하고 밖에 나와서 배변도 하고, 이런 개들을 여러분이 분양하셔야지만이 여러분께서 키우시는 반려견이 건강하고 병원도 가지 않고 성품도 좋고, 예, 똑똑하고, 예, 침착 온순하고 이런 성품의 개가 됩니다. 개를 번식한다는 것은 전문적인 노하우가 있어야 되고, 뭐 질병관리도 할 줄 알아야 되고 여러 가지를 골고루 잘 해야 됩니다. 야, 너 왜 그러냐? <laughs> 아이고, 너, 근데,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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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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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주 요번에 작품견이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네. 어느 게 작품견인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총 5마리 중에 작품견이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타나. 다 잘생겼는데, 특별히 아주 좋은 개가 작품견 한 마리, 준 작품견 한 마리, 이렇게 해서 두 마리가 나왔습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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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석양이 참 아름답습니다. 하늘도 좋고 꽃도 이쁘고. 오늘 하루는 좀 다사다난했던 것 같습니다. 좋은 일이 많았는데, 앞으로는 좋은 일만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